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마열혈tv의 서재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보신후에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오늘 2022년 1월 21일 금요일입니다. 제 책상에 책이 또 도착했네요. 네, 날이 춥습니다. 그래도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교보문고에서 샀습니다. 책 속의 한 줄을 통한 100년의 통찰 Memory of 100 Years 800 Wise Sayings of Bestsellers 100년의 기억 베스트셀러 속 명언 800 인문학자 김태현 지음 리텍 컨텐츠에서 왔고요. 나온 날짜는 2022년 2월 3일. 가격은 15,800원입니다. 이 책은 베스트셀러 명저 800여 권을 통해 우리 삶과 인간 본성에 대한 통찰을 주는 책이다 라고 하셨고요. 좋은 책 보내주신 저자 김태현님과 리텍 컨텐츠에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. 빠르고 차분하게 읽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